의정부시가 마을 자치를 향한 공동체 역량 강화에 나섭니다. 바로 행복마을관리소를 운영하는 건데요. 주민들의 소통 공간은 물론 지역 문제 해결에도 앞장서는 행복마을관리소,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살펴보시죠. 의정부시와 경기도는 시민들의 공공의 이익과 상생 추구를 위한 행복마을관리소를 이천십팔 년부터 운영하고 있는데요. 의정부 일동에 위치한 행복마을관리소는 지역 환경 개선, 취약계층 돌봄, 코로나십구 방역 등 주민 편의를 위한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특화 사업을 추진하며 다양한 공동체 사업도 추진하는데요. 의정부시의 경우 마을공동체 주민제안 공모사업, 청년공동체 활동지원 공모사업 등이 있습니다. 한편 의정부시는 이천십구 년 경기 행복마을관리소 운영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바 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불법 광고물 제거, 취약계층 집수리, 공구대여 등 제한적인 서비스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의정부티비 김예은이었습니다.